이 질문은 전혀 실효하지 않는 질문 같아요. 어떤 코로나 때문에, 어, 코로나 때문이 아니고 우리들의 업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자연이 훼손되고, 음, 예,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일단, 일단 전 세계가 공기가 좋아졌고 물이, 바다가 좋아지고 물, 강이 물이 정화가 됐어요. 왜냐하면 사람이 활동을 하지 않는 순간부터 자연이 회복해. 아주 한두 달 사이에 엄, 엄청난 회복력이 생겼어요. 그런 거 아시죠? 그죠?
네.
그 뉴스에서 다 가르쳐줘요. 음. 그래서 이제 그, 어, 그것이 이제 저희한테 제시 받았고 이야기한 것은, 어, 될 수 있으면 좀 천천히 사는 것도 이번 기회를 통해서 많이, 어, 그 배운 과정이라고 이렇게 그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그 이제 질문에 대해 많이 힘드셨죠?
네.
이제 세, 세상 일은, 세상 일은 힘드셨죠? 그렇게 물으면 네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부처님 이제 도량에서는 힘드셨죠? 물으면 어떻게 대답해야 된다고?
아니요.
아니요라는 게 없어요. 괜찮아요 이렇게. 그래도 그래도 어디 딴 데 안 가시고 안 잊어버리고 이렇게 와주셔서 참으로 고맙게 생각을 해요. 이제 기도는 오늘 그 봄맞이 기도를 이렇게 마치게 됐거든요. 이제 제가 덕분에 어디 외출도 그, 저 덜 나가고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지장 기도를 공양을 많이 하게 됐어요. 그래서 불자님들의 건강하심을 이렇게 축원드렸고 또 마음이 윤택해 주시도록 이렇게 늘 발원하고 하루도 빠지지 않고 사십구 일을 잘 채웠습니다. 덕분에. 그래서 매일 염파를 이제 불자님들을 위해서 기도 이제 발원을 하고 얘기만 하는데 그 이렇게 텔레파시가 좀 오셨는지 모르겠어요. 표정을 보니까 전혀 아닌 것 같고. 문제 여러 일이 참 많았던 것 같아요. 여러모로. 그제 한 오 년 전에 건봉사에서 그 가셨는지 계신지 모르는데 그때 뵌 그 불자님이 나보고 아이고 왜 이렇게 늙으셨느냐고 첫 번째 만난 게 그래서 아, 내가 늙었구나 하는 걸 알았어. 육체가 늙은 줄 알았어요. 그제 어떤 사람이 이렇게 물어요. 어, 당신이, 당신이 괜찮은 거라고 이렇게 말해주면 이제 그걸 받아들이는 것이 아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금강경이나 좀 전에 이제 우리 스님께서 읽으신 그 경전 안에 반야심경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 반야심경 안에 보면은 이제 쉬운 말로 거꾸로, 거꾸로 이렇게 끄트머리에 보면 그게 진언이라는 게 있죠, 그죠? 그게 뭐죠? 아제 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이렇게 됐잖아, 그죠? 그 끄트머리에 보면은 사바라고 하는 말은 성취한다는 뜻이거든요. 예. 뭐, 뭐라고 돼 있어요, 그죠? 아제 아제 가자 가자 이러거든요. 이 고통에서 벗어나서 편안한 극락세계에 이렇게 건너가자 이런 뜻이거든요. 그 내용이 좀 다른 차이가 있는데 그 말을 좀 의역해서 다시 설명드리면은 너는 괜찮습니다. 이 얘기거든요. 나는 괜찮습니다. 이런 말과 똑같은 거예요. 아재 아재 이러잖아, 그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힘든 일이 있어도 그래도 난 괜찮은 존재입니다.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궁극에 이르면 분명히 당신한테는 원만하고 완전한 불성세계를 성취하게 될 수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그게 아재 아재 바라아재 바라승아재 조금 의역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죠? 그 말을 거꾸로 다시 바꿔 뭐라고 그래, 그죠? 나는 괜찮다. 나는 정말 괜찮은 사람이다. 불편하고 힘든 일은 있어도 끝까지 끝까지 나는 좋아져 있는, 그렇죠, 그죠? 괜찮은 존재임을 성취되어 있다. 이렇게 이렇게 아재 아재 바라아재 바라승아재 이렇게 들으면 밖에서 듣던 안에서 듣던 내가 부르던 상관없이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은 아주 훌륭한 수행이 됩니다. 기도가 되고 성취가 됩니다. 한꺼번에 다 외울리, 외우려면 어렵거든요. 요 끄트머리 그 귀절 알고 계세요? 아재 아재 바라아재 바라승아재 모지사바하 이러거든요. 그 말을 다시 좀 더 좋은 말로 얘기하면 나는, 그렇죠, 그죠? 나는 너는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죠? 나는 지금 좋아져 있는 과정 속에 있습니다. 나는 매우 좋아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이런 과정 안에서 불편한 일이나 괴로움이 있을 수 있다 하더라도 뭐라고 말해, 그죠? 궁극에는 나는 모든 것을 성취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뜻입니다.
너무 쉽죠, 그죠? 불경은 어려운 듯 해도 그게 잘 받아들이고 이해해드리면은 아주 쉬워요. 그런데 이제 그렇지 못하는 과정을 겪게 되죠. 왜 그러냐면 내가 결핍 속에 있거나 괴로움이 있거나 아픔이 있거나 슬픔이 있거나 어둠이 있거나 이런 과정을 겪는 것이 이것을 나한테 있는 것이라고 결정돼 있는 의식구조를 갖게 돼요. 자기도 모르는 사이. 그렇죠, 그죠? 강조하면 안 된대, 요즘은. 억지로 하면 안 된답니다. 그래서 이제 자기가 선택하는 거예요. 주인공을 찾는 거예요. 자기가 이제 주체적인 삶을 살아야 되거든요. 인생은 대신 해주는 것이 없어요. 부모가 아무리 해줘도 자기, 자기 명은 자기가 정리할 수밖에 없는 이제 삶이 생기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그 복잡해지는 모든 과정을 마치고 발원, 발원하는 대로 그대로 다 이루어져 가실 수 있도록 어, 공양하고 예경드리고, 오늘 마지, 마지막이라는 개념은 사람의 의지의 순서에 의해서 이게 입제가 회향이다라고 이렇게 표현하지만 실제로는 뭐예요, 그죠? 여여한 거죠, 그죠? 허공이, 허공이 항상 한 것처럼 진법계, 허공계가 이 우주 전체는 이 그거 자체도 변하잖아요, 그죠? 변하는 거 아시잖아요, 그죠? 모든 것이 변하게 돼 있어요. 나무아미타불. 그래서 이제 그런 과정을 정성스럽게 하는 사람이면, 그렇잖아, 그죠? 정성스럽게 할 수 있는 모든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되면은 그 기운력을 자기 스스로 받아들일 줄 알고 그것을 사용할 수 있는 자기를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정성이 필요합니다라고 이렇게 누누이 말씀드렸거든요. 그래서 이 법회가 끝나는 그 시간을 지나면 그래도 하루에 염, 염주 한 개 정도, 백팔 번만, 한 주, 하나만, 하루에 십 분 기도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십 분, 이십 분이 매일 중요해요. 그래서 마음속으로 지장보살 이렇게 부르고 일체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지장보살 이렇게 부르면서 마음속으로 뭐라고 한다고요, 그죠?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하는 이런 느낌을 깊이 깊이 자기가 좀 연습을 좀 하시면은, 어, 늘상 말씀드린 것처럼 기도는 왜 합니까? 라고 이렇게 질문하면 물어봐야 돼요. 기도는 왜 하시죠?
누가 묻더라고. 물으니까 소원 성취하려고요. 그러더라고요. 돈 잘 벌게 하게 하려고요. 아들 잘 되게 하라고요. 병 나으라고 이러잖아, 그죠? 그게 이제 일상적인 것에는 그렇게 맞는 말인데, 예, 부처님의 기도는 어, 우리가 이제 시작한 이래로 그것이 꼭 그대로 성립이 되거든요. 시작된 것은 끝이 있잖아, 그죠? 시작된 것은 끝이 있고 그 과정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발원하는 것은 반드시 그 끝에 결과가 이루어진다는 걸 아시죠? 요거는, 요거는 그냥 이렇게 믿는 마음으로 좀 가지셔야 돼요. 신심으로 받아들이셔야 돼요. 시작된 것은 뭐죠? 끝이 없어요. 음, 그 법성게도 있고 보면은 그게 처음 시작된 것이 곧 구경에 이른다 이러잖아, 그죠? 지금 처음 일으킨 발심이 반드시 구경에 이른다 이런 말씀이 있으시잖아요. 그런데 이게 일상생활에서 전부 그것이 다 이루어져 있어요. 오늘 내가 회향을 하는 것은, 회향을 하는 것은 괴롭고 힘들고 어렵고 안타까운 일들을 그치는 것을 이걸 회향이라고 말하고요. 나무아미타불, 지장보살님, 뭐 뭐라고 그랬어요, 그죠? 혹시라도 내 일상에서, 내 삶 속에서 괴로운 일이나 아픈 일이나 안타까운 일이거나 어둡게 지내왔던 것들은 다 자기가 일으키는 망상에 불과해요. 그건 진실이 아니라고요. 이 진, 진체가 아니고 허망한, 허망한 것이 자기를 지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놓아버리면 돼요. 그래서 오늘 회향을 하는 거거든요. 이 회향을 한다는 것은 아까 다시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아자아제, 바라아제, 바라, 승아제를 가, 가져가는 것이고, 회향은 뭐라고 그래, 그죠? 글자 그대로 다시 회향한다, 돌아, 돌아와서 온다는 뜻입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지금 그치는 일이 뭘 해야 되느냐? 우리가 사는 삶을 또 개인적이나 자기 삶에 대한 그 모든 것들을 마음으로나 몸, 몸짓으로나 또는 생각으로나 다 그치는 거예요. 뭘 그쳐요? 안타까운 것을 그만 그치세요. 걱정하고 근심하는 것을 이제 그치는 거예요. 한탄하고 원망하는 것들을 다 그쳐야 돼요. 미워하는 것을 그쳐야 돼요. 자기 자신의 자책까지도 우리는 그쳐야 돼요. 놓아야 돼요. 그냥 그치기만 하면 나머지는 회복이 돼요. 그래서 이게 회향이에요. 그냥 놓아버리시면 돼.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그게 이렇게, 이렇게 법문을 하면은, 어, 일반 인식을 가진 모든 사람들은 그러면 이제 일도 안 해도 되나? 밥도 안 먹어도 되나? 공부도 안 해도 되나?
그러니까 이게 지금 심각한 문제에 봉착하게 됐죠. 그죠? 어떤 사람 기도만 하면 된다 이렇게 가르치거든. 기도는요, 기도는 잘 되는 요소를 부르는 거와 같아요. 그죠? 음, 음식중으로 얘기를 하면 거기다가 맛을 내는 양념을 치는 거와 똑같아요. 그 기도는, 기도는 잘 되는 적응이라고 수없이 이제 말씀드리거든요. 그래서 하루에 십 분이라도 오 분이라도 자기를 위해서 기도하세요. 국가를 위해서 기도하고 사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자기 자신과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도 시간이 남으면 철원 심원사 잘 되라고 좀 기도 좀 한 번씩 좀 해주시고. 어찌 그냥 해줄 분들이 아니신 것 같아요. 눈만 웃으면 해결이 다 돼. 나무아미타불. 제가 이제, 이제 저도 이제 나이가 이판 사판이 돼가지고 이제 왔다 갔다 해요. 알아서 들으시면 돼요. 그, 그 너무, 너무, 너무 잘못된 것을 어, 비판하거나 저 차별을 의식을 느끼거나 이런 구분을 좀 갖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특히 멀리 하지도 말고 가까이 계신 분들을 절대 비판하면 안 돼. 넌 이거 잘못됐지. 엄마는 이래 나빠. 어, 자식은 왜 저래. 이런 개념은 다 자기 반영이거든요. 자기 마음의 그림자라는 걸 아시죠? 절, 절대 그게 허망한 짓이라. 요, 여러분들이 다 저 출가하셔서 자녀분들이 거의 다 있으시잖아, 그지? 자식이 마음대로 되든가요? 절대 안 됩니다. 저는, 저는 우리 사제님들하고 이렇게 살잖아, 그죠? 내 뜻 되는 게 하나도 없어. 꼭 자녀와 같아서 연세가 다 많으신데도 안 돼. 그냥 내비두고 그 대신에 비난 안 해. 그리고 미운 생각도 갖지도 않고. 그 시간이 지나가면 다 소용없는 거거든요. 아무 소용없어. 그러니까 남편을 대하거나 아내를 대하거나 자녀를 대하거나 부모를 대할 때 제발 마음속 깊이 우리는 불자로서 마음으로서 새로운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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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체자가 돼갈 그 입장이 되면, 그렇죠, 그죠? 그렇게 돼가려면은 절대 자비심을 좀 가지세요. 손해 안 납니다. 자비심 아시죠? 연민도 좀 가지시고 사랑심도 좀 가지셔야 되고 이런, 이런 거잖아요. 그죠? 이제 큰 마음으로 뭐죠? 그걸 이제 크게 마음을 익히신 분이 대자 대비, 그게 지장보살님이시죠. 관세음보살이시고.
아주 쉽다. 그러니까 대자대비를 나는 자비가 요만하다고 생각하면 지장보살님은 뭐죠? 그냥 천지에 꽉 들어차 있는 게 그게 대자대비예요. 그런데 묘한 것이 있어요. 어떤 분이 어제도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당신 이제 사는데 이제 원철, 원, 원찰이라는 게 있죠, 그죠? 자기가 처음에 다니시고 인연되는 원찰이 있으신데 왔다 갔다 해. 음, 그런데 이제 쪼르르 와서 이제 또 해마다 참석하고 예경을 해. 그래서 그 이렇게 부딪혀서 이렇게 만나봐서 얘기를 하게 돼요. 이렇게 물어봤어. 왜 저기 절에 이렇게 그 이렇게 와서 기도를 하십니까? 라고 물으니까 집에 가까이 있는데 절도 있으니까 그거 가서 하시지 왜 이렇게 멀리까지 혼자 오시기 힘들지 않습니까? 이렇게 물었거든요. 멀리서 오시는 거예요. 그런데 불가사의하게 철원 심원사에 공양하고 예경 드리는 모든 불자님들이 나아지고 좋아져가는 과정을 얻게 돼요. 참, 참으로 헤아리기 어려운 일들이 생겨요. 그러니까 아주 그분이 엄청나게 똑똑하신 분인데 기도하고 예경하는 것은 여기 장소 때문에라고 이렇게 표현하기는 굉장히 어렵지만 기도하는 그 공덕 속에서 좋은 그 은혜와 가피가 이렇게 좋아지는 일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제가 혼자 우기는 것이 아니라 일상에서 그래도 여기 와서 기도하니까 이게 나아져 간다는 거예요. 먹고 사는 것도 생활도 좀 편해져 가고 안 되는 일도 저축도 좀 생기고 집도 조금씩 바꿔가게 되고 이런, 이런 과정을 또 이제 몸이 아프신 분들도 이 철원 심원사 지장보살님께 기도하고 예경하는 발원하는 대로 그대로 이렇게 성취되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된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 그렇게 보는 것인지, 근데 와서 말씀해 주시면 그걸 알아요. 근데 그런 분들이 많아요. 그게 아주 오래되신 분들이 어쩌다 한 번씩 와서 하는 얘기가 전에 여기 다닐 때는 철원 심원사 다닐 때는 참 잘 되고 괜찮았는데 시대적인 그런 것도 있겠지만 저희가 이제 그 은사스님 계실 때나 지장보살님 기도할 때는 다 괜찮은데 여기 철원 심원사에 이제 안 오시는 과정 동안 또, 또 뭐라 그래야 되죠? 안 좋은 그 이 경제난이나 또 인과관계 문제라든가 생활 문제 이런 것에서 아주 안 좋은 상태가 돼서 그때 이제 벌떡 생각이 나서 오신 거예요. 그, 그런 생각이 나서 오신 분들이 더러 있어요.
잊어, 잊어버리고 있다가 이제 나중에 찾아오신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한테 꼭 마음의 공덕은 어디에서나 통하거든요. 마음의 원동력을 가지시고 하루에 꼭 오 분, 십 분만이라도 지장보살을 정성껏 부르시고 느끼셔야 돼요. 뭘 느껴야 되죠? 지장보살님께서 항상 나를 보살펴주고 지켜주고 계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렇게 느끼셔야 돼요. 하루에 오 분 이걸 하기가 어려워요. 해보면 이게 어려워요. 그런데 이제 꾸준히 꾸준히 좋은 것을 자꾸 담로한다 그러거든요. 닮아가시는 거예요. 감사한 것을 자꾸 닮아가세요. 그래서 감사한 생각을 하고 감사한 말을 하고 감사한 행동을 하세요. 그렇죠, 그죠? 감사한, 감사한 말을 하고 감사한 생각을 하고, 그렇죠, 그죠? 감사한 행동을 하는 거예요. 이게 뭔 소리? 바람 부는 소리? 음. 바람 소리 다 들으셨어요? 아직 살아계시기 때문에 이게 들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입적하시면 그것도 못 들어요. 기가 막힌 거죠, 그죠? 그러니까 살아있는 것에 감사하고 생활에 감사하고 내가 이렇게 부처님 만난 것도 감사하고 저런 심원사 만난 것도 고맙고 지장보살님 뵙게 돼서 고맙다, 이렇게 늘 마음에 감사행을 속, 마음속으로 이렇게 불러들이기 시작하면은 어떤 방식으로든지 감사한 일이 오게 돼 있어요. 근데 하루 종일 자기가 할 일을 안 하고 온갖 번뇌와 망상 속에 어둠 속에서 계속 지내치다가 계속 반복적으로 이게 한 달이 가고 두 달 가고 일 년 넘어가잖아, 그죠? 그러면은 아주 훌륭한 사주팔자가 아주 좋은 정, 청, 청년이라도 생활을 반복적으로 이렇게 오래 하시잖아, 그죠? 그럼 그 좋은 호운이 없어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좋은 명을 얻으시려면은 조금씩 수행 기도하셔야 돼요. 잊어버리지 말고 발원하고 기도하는 거. 발원하고 기도하는 걸 하루에 오 분, 십 분만을 꼭 세우면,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오늘 회향은 불편한 모든 것을 그치는 거예요. 불편한 모든 의식, 그, 그 의식을 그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따가 저 영가님들 모시고 내 가지고 밖으로 이렇게 모실 거거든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게 이제 탐진치 삼, 삼독심이 다 태워져서 없어져 바란다라고 하는 깊은 마음의 공덕력이 이루어지시면은 꼭 그대로 원하시는 것이 잘 이루어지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음. 와주셔서 엄청나게 반, 반갑고 고맙습니다. 음.
요즘 저 입, 이빨 수리 중이라서 웃으면 안 됩니다. 앞니, 앞니가 지금 외출하셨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싹 웃어야 돼. 말도 조심해야 돼. 저 따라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 항상 내 곁에 계셔서 저희를 지켜주시고 보살펴주고 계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감사한 것을 불러드립니다. 음, 성원하시고 몸은 건강해지시고 마음은 윤택해 주시기를 사십구 일 동안 기도를 했거든요. 불자님들이 어, 더, 더 할 수 없고 이 없는 공덕력이 성취되시기를 크게 바랍니다. 지장보살님은 불자님들 잊어버리지 않고 늘 여러분들을 보살펴주고 계십니다. 나무아미타. 이걸 언제, 언제 이거를 믿게 하겠네. 정말로. 모든 세상에 날 버려도 세상에 내가 다 망해서 없어지는 과정이 티끌같이 돼가는 과정 속에 있어도 지장보살님은 나를 저버리지 않고 날 지켜주십니다. 우리 진강 큰스님 그러시죠? 이게, 이게 확, 확실하게 자기한테 와야 돼요. 이게 느끼셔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은 모든 장애가 없어지게 돼 있어요. 그 저 반야심경 끄트머리가 뭐라 그래야 되죠? 나는 좋아지고 있다. 나는 더 좋아지고 있다. 그렇죠, 그죠? 힘들고 억울한 일이 있어도 반드시 끝내 좋아져 있는 성취가 이루어집니다. 그 얘기거든요. 아재아재 바라아재 바라승아재 모지 사바하거든요. 가자 가자 건너가자 건너가자 이런 뜻이잖아. 고해는 벗어나고 극락세계 살자. 괴로운 것은 버시고 버리고 기뻐하는 삶을 살자. 그게 똑같은 거예요. 천 개를 달아도 그게 똑같은 거예요. 오늘 기쁜 일이다. 좋은 일이다. 그렇죠? 오늘 기쁜 일이다. 기쁜 일이 생긴다. 기쁜 일이 지금 지나가고 있다. 기쁜 일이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다. 그렇죠? 이런 과정에서 기쁘지 않은 일도 생길 수 있다는 것을 지리적으로 알게 돼요. 일상적으로. 그런 속에서도 그, 그, 끝내는, 끝내는 뭐가요? 내가 완벽한 기쁨 속에 열반 속에 살게 됩니다. 그것은 내게 이미 성취되어 있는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그, 음, 빵뺑이가 그러네. 얼른 끝내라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대로 그대로 영단으로 돌아앉으셔서 제 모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